네, 오신 분들 반갑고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풀떼기 있는 데다가 이거를 양식 소스 이거를 짜서 먼저 좀 한식 도시락부터 먹어야 되겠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등갈비찜이 되게 쉬워요. 이거는 막 이것저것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겁나 쉬워. 네, 안녕하세요. 그냥 김치 볶거나 김치 지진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어 먼저 이거를 압력밥솥에다 찌는 게 좋아요. 고기를. 그래야 고기가 좀 교정해가지고 잘 벗겨지거든요. 어, 용기야 의진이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리고 여기다 소스는 고춧가루, 그 다음에 설탕 많이 넣어야 돼요. 설탕. 왜냐면 이게 약간 조금 매콤한 맛이랑 약간 고기랑 암튼 김치랑 고기를 딱 이렇게 뭔가 중화시킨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이렇게 신맛을 중화시키는 게 설탕의 역할인 것 같거든요. 아무튼 설탕 진짜 듬뿍 넣었습니다. 그리고 설탕, 고춧가루, 다진 마늘, 그다음에 참기름이나 들기름, 그 다음에 또 뭐 넣었지? 어, 그 정도 넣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따로 양파 썰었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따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만들었어요? 물어볼까봐. 자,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쭈가거리라고요? 어, 돈가스 있다. 도련님 돈가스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돈가스랑 어, 함박스테이크 같은 거 있네요. 음! 소스가 짜서 조금만 이렇게 묻혀갖고 먹어도 맛있네요. 음. 그래서 이제 앞머리 기르는 거예요. 맛있다. 고추도 한 입. 일단은 제가 이 등갈비찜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뚝배기에다가 한 사발이 딱 이렇게 먹어야 기가 막힙니다. 요새 날씨가 쌀쌀하지 않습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걸 좀 풀게요. 방금 터만이 재채기 잼. 자, 등갈비 푸시고, 갈비 푸시고, 국 푸시고, 어, 이거는 또 김치 찢어 먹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 다 이래가지고 김치야 나와라. 와, 묵은지 보소. 와, 여러분 국물도 많이 푸시고, 거의 이건 찌개보다는 뭐랄까요? 찌개보다는 찜에 가까워서 물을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았어요. 음. 이렇게 약간 좀 이런 느낌. 김이 모락모락 나죠?
아, 여러분 진짜 이거 한 입씩 주고 싶다. 제가 요리를 못하진 않거든요. 음식 드실 줄 아시네? 아, 그럼요. 제가. 자, 먼저 이, 이거는요, 김치를 잘라야 돼. 어. 원래는 손으로 잘라야 제맛이지만, 손은 고기 먹을 때 먹으라고 있는 거고, 자, 자, 고기를, 아니, 김치를 한 입 딱 묵은지를 두고, 그 다음에 밥을, 아, 근데 밥이 겁나 많다, 진짜. 딱 올려가지고요. 한 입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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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여기에, 응? 반찬 가게에서 사온 계란말이. 진정한 계란말이는 진짜 당근과 화질 보세요. 와, 진짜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 음. 제가 오늘 밥을 한 끼도 안 먹어서 지금 마음 같아서는 진짜 손으로 <laughs> 밥 먹고 싶습니다. 맛있다. 음. 자, 국물 먹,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처음 만들어봤지만 제가 요리를 좀 하기에. 와, 단홍해님, 저희 방송에서는 얘가 아니고 터미님이에요, 이 새끼야. 야, 국물 맛 진짜 깊, 깊고, 와, 진한데? 와, 대박이다. 다진 마늘을 넣으니까 진짜 맛이 다르네요. 자, 본격적으로 식사에 돌입하겠습니다. 이런 거 먹으면 뱃살 늘어요. 어떡하지? 그렇게 찌지 않는데? 오지랖 부리지 말고 네 식스팩이나 키우세요. 대헷. 자, 함박스테이크도 한 입 먹어볼게요. 소스에 찍어서. 음. 이게 돈가스가 밥이랑 이렇게 돈가스, 이 도시락이 밥이랑 스테이크랑 도, 어, 돈가스랑 이렇게 같이 오는데 여기 김치도 중간에 있고요. 삼천, 음, 육백 원인가 삼천이백 원인가 그럴 거예요. 음, 진짜 맛있다. 음, 우와.
음, 저 맛있는데? 아, 진짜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기가 막힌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들었대? 진짜 기가 막힌다. 이거 다 처음 만들었는데 대성공이야. 이제 고기 뜯을 건데요. 그냥 고기를 뜯어내니까 너무 맛있어. 안에 뭔가 알갱이가 씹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아, 이거 되게 맛있는데? 뭔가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씹히네? 화면이 너무 노랗다고요? 화면이 너무 노랗다고요? 아까보다 지금이 더 낫죠? 음, 주소, 주소 불러달래. 내 음식이 얼마나 비싼 건데. 나 먹을 거예요. 아, 아, 국물 장난 아닌데? 아, 와, 진짜. 오늘의 요리 백 점 만점에 백삼십 점. 진짜 제가 만들었지만 기가 막힌다. 이제 고기를 뜯어야 됐어요. 맛있어요. 오그 오그 냠님 팬클럽에 감사해요. 아, 자, 이제 고기를 한번. 아, 원래 고기는 손으로 뜯어야 되죠? 먼저 여러분들 고기 보여드리고. 아, 뜨거 뜨거 씨. 아까가 더 이뻐요? 그냥 봐, 괜찮아요. 자, 고기 암 화지라 잡아라. 에이씨, 안 잡히네. 자, 고기도, 아, 맛있겠다. 이거 뭔데 이거? 고기는 그 양념이 중요하거든요. 이걸 원래 냉장고에 고기를 좀 숙성시키면 좋은데 전 그냥 성격 급해갖고 오늘 그냥 해버렸어. 와, 고기 당 떨어져. 음, 음, 너무 맛있다. 아, 진짜 이거 사 먹는 거보다 훨씬 맛있어. 와, 아까 솔직히 이거 만들 때 방송 켜기 전에 되게 질겼거든요. 질겼는데 어, 이렇게 발바닥이 밥, 밥풀이지? 이거를 약한 불로 되게 오래 끓였는데 와, 하나도 안 질기네. 밥이 살짝 떨어졌어.
고기 냄새 안 나요. 이거는 음, 청주 아니면 소주로 약간 좀 이거 잡아, 냄새 잡아주면 괜찮아. 어머, 나 이제 요리 초보 아니야. 주부 구단. 그럼 진짜 주부인 줄 아니까. 음, 와, 맛있냐? 음, 너무 맛있다, 이 새끼야. 반말하지 말아요. 와, 여러분 오늘 밥 질그릇이에요. 대헷. 다음에는 김치를 등갈비에 돌돌 말아서 먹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따 먹을 때. 자, 이제 반찬 좀 먹어볼까? 음, 삼삼하니 맛있네. 음, 그 오이장아찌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어. 터민님 위 느신 듯. 아니, 저 양반이? 나 위 줄어들었어요, 요새. 여러분, 나 솔직히 양 좀 줄어들었지, 예전에 비해서. 오늘 내가 밥을 못 먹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게 첫 끼예요. 야, 첫 끼인데 이 정도 먹어줘야죠. 결혼은 언제 하실 생각이에요? 어, 너, 너 장가 보내고, 우리 방송에 여자 팬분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자 팬분들 시집 보내고, 너네 장가 보내고, 그 다음에 나 너네 둘이 내가 해주고 다 갈게요. 남 걱정은 하덜덜을 말아. 안 해도 돼. 재한아. 음. 결국 요즘 같은 세상에 스물여섯 살한테 결혼 언제냐 물어보는 거 되게 이빠이 실례예요. 자꾸 발가락에 밥풀이 붙네 이런 씨. 그치, 스물여섯이면 엄청 어린 거지. 피덩이지 피덩이. 맛있죠? 국물이 확실히 묵은지로 하니까 국물이 되게 진하고 되게 좋아요. 음.
요새 시집 가는 게 비읍 시옷이라는데 오버하지 말고, 음. 누나 마음에 들으려고 그렇게 욕같이 오버하지 말고. 그럼 요새 시집 가는 내 친구들 그 비읍 시옷이냐 이런 비, 이런 뱅신아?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계란말이지. 음, 나 오늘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이렇게 휘치고 먹지? 음, 치킨? 잡아. 음, 음, 음. 아, very, 아, very delicious. 아, 네, 당면님 있어요. 자, 아까 요청에 의해서 고기를, 고기를 김치 여기다가 돌돌 마는 겁니다. 이거 뭐 자꾸 뭐가 달라붙냐? 그냥 먹자. 아, 뭘 올려. 그냥 여러분, 그냥 먹- 우리 여러분 그냥 먹자. 우리 심플하게 갑시다. 어, 그냥 먹어요. 이거 봐봐. 고기. 와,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아, 어떻게 돌려줘? 응. 나 염색 잘 냈죠? 그쵸, 그쵸? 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저는 뭐 먹었어요? 자, 이렇게 뻑뻑할 때, 뭔가 고기만 먹어서 뻑뻑할 때. 자, 짠! 이거를 딱 잘라서 이렇게 한 포기 김치를 입안에, 음, 음, 맛있다. 이거지. 그리고 이 밥은 뭐냐? 국물에다 말아 먹어서 위에다가, 어? 딱 반찬을 위에 딱 올려야 합니다.
딩댕글님, 이 사람이 아니고 터민이에요. 얘가 아니고 터민이에요. 알았어, 이 새끼들아? 음, 맛있어. 기막히네. 터만씨는 뭐예요? 터만씨. 터만씨, 글쎄요. 잘 몰라요. 뭐 어딘가 있겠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우리 하늘님도 감기 조심하세요. 매력이 장난 아니라 이뻐 보인다. 내 매력 장난 아니지. 자, 이번에도 소스 찍어가지고 치킨에 앙. 음, 맛있다. 와, 요즘 버섯볶음이지. 내가 좋아하는 반찬들을 먹으니까 행복하군. 야식을 먹어 말어. 먹어! 네가 먹어야 내가 방송한 게 뭔가 보람차고 흐뭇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원래 거, 어, 국물 더 좋아하고 건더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먹방 할 때도 거의 국물만, 저 국물만 엄청 먹잖아요. 저 건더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원래 김치도 평상시에 방송할 때 별로 안 먹잖아요. 그래도 이게 묵은지 찜이긴 하니까 김치도 먹어야 되죠. 여기는 별풍선이 왜 안 터져요? 제가 막아놨어요. 가끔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막아놨어요. <laughs> 편식성이야? 그러게 구구데이가 뭐야? 그 솔직히 막 치킨 뭐 치킨 장사하는 사람들이 만든 거 아니야? 막 많이 팔라고? 어! 어머, 별풍선이 터졌네요. 우리 도라민 향기 선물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농림부에서 정했다고요? 정확한, 그러니까 정확한 그게 뭔데? 구구데이가 그 무슨 데이냐? 뭐 치킨 먹는 날? 시크릿 양념치킨 안 먹어봤어요. 아, 닭고기 소비 권, 권장날이구나. 음. 아, 그런 거 다, 그런 거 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야. 속지 마, 속지 마. 그런 거 속는 거 아니야. 우리 치느님은 언제든지 먹는 거지. 그런 거 날 정해서 먹는 거 아니야. 어? 안 그렇습니까? 저는 어제 바로 교촌에 소이살살 먹었습니다. 음. 그니까요. 닭고기는 언제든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사먹고 소비량이 많으니까. 언니, 자기 얼굴에 맞는 화장 어떻게 찾아요? 화장은 계속 끊임없는 연습입니다. 음. 계속 하다 보면 늘거나 하다 보면 자기를 맞는 게 있, 있겠죠? 아, 근데 어제 나는 교촌 치킨 중에서 허니콤보가 음료수를 먹어야 되겠다. 허니콤보가 제일 맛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아니, 자꾸 살살 치킨이 계속 살살 생각나는 거야. 어, 드립 보소? 계속 생각나는 거야. 맛있었어요. 살살 치킨 되게 맛있었어. 그냥 먹어도 맛있고, 소스에다가 찍어 먹어도 맛있고. 아레오님 안녕하세요.